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좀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유낙하하는 요 물체가 지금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속도는 빨라지죠. 그래서 그 대신 위치는 기준점으로부터 위치는 점점점 또 작아지죠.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고 대신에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얘가 위로 만약에 올라간다고 했을 때 뭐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지만 점점 점점점 대신 포텐셜 에너지는 뭐 한다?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이 보존 법칙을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뭐 여기에 역학적 에너지, 자, H2 지점에서 역학적 에너지, H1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H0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일정하다. 요것도 이제 의미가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많이 써먹는 것 중에 하나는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의 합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하나 또 적어 볼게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자, 어느 지점에서 총 역학적 에너지가 같다. 요것도 의미가 있지만 우리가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의 모든 합이 뭐한다? 같다. 얘가 증가하면 얘는 감소하고 또 얘가 감소하면 얘는 뭐한다? 증가하는 요런 과정들, 자, 요런 과정들이 이제 실제로 문제에서는 더 많이 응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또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서 문제들을 할 때 보통 이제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도 이거 굉장히 3점짜리 문제, 즉 어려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은 연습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 49페이지에는 탄성력의 역학적 에너지, 이걸 보는 거예요. 탄성력만 받아 운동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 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뭐 더하기 뭐? 역학적 에너지는 자, 운동 에너지 더하기 포텐셜 에너지. 근데 여기에 포텐셜 에너지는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그럼 이걸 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 이렇게 쓰면 되고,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요거는 여러분들이 또 식을 좀 외우고 있으면 빠르죠. 2분의 1 k, 자, 여기에 길이를 이제 x라고 나타내니까 2분의 1 k x 제곱으로 이렇게 나타내죠. 요게 이제 어느 지점이든 뭐 우리가 지금 여기 보이는 뭐 지금 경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뭐 1번 위치, 2번 위치, 3번 위치, 4번 위치 각각에 해당하는 역학적 에너지는 전부 다 어떻다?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지점을 좀 우리가 좀 자세하게 한번 어떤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여기에다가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우. 자, 얘는 지금 변위가 최대일 때예요. 변위가 뭐? 자, 변위가 최대인 지점. 이렇게 최대인 지점에서는 여기까지 평형점으로부터 이 물체를 쭉 당기는데 탄성력만큼 당기니까 속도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 꽉 잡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그리고 이 순간을 지금 보고 있어요. 여기 이제 놓는 딱 순간이겠죠. 여기 놓는 순간. 그럴 때는 속력이 어떻게 될까? 이제 막 출발하려고 하니까 속력이 0이 되겠죠. 여기에 해당하는 역학적 에너지는 자, 당연히 운동 에너지 더하기 포텐셜 에너지인데 요게 이제 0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포텐셜 에너지가 곧 역학적 에너지가 되겠죠. 2분의 1 K의 길이가 이제 최대 길이, 변형 길이니까 A만큼 잡아당겼다가 놓을 때이니까 놓을 때, 자, 얘는 이제 탄성력이 작용하면서 이 물체에 작용할 가능성, 속도가 빠르게 할 가능성, 포텐셜 에너지가 바로 이 역학적 에너지다. 자, 이제 변위가 두 번째 경우, 변위가 x1 위치에 왔을 때 A보다는 변위가 이제 왼쪽으로 좀 감소했죠. 자, 변위가 조금은 감소했고, 감소하면서 점점 점점 가면서 속도는 어떻게 됐을까? 지금 화살표 V1의 속도를 갖는다. 그러면 전보다는 속력이 어떻게 된다? 약간은 증가하겠죠.
그리고 역학적 에너지를 이제 한번 보자면 당연히 운동 에너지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인데 이제 속도를 갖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 항을 써줘야 되겠죠. 2분의 1 m v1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potential 에너지는 x1의 위치일 때의 이제 탄성력이 작용해서 이 물체의 일할 능력의 값 2분의 1 k x1의 제곱 이 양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x2 위치 뭐 당연히 또 변위가 또 줄어들고 감소했고 속력도 이제 더 전보다 이제 증가하고, 자, 역학적 에너지는 당연히 운동 에너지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이니까 2분의 1 mv2의 제곱. 왜? v2. 근데 v2 보세요. v1보다 계속 이동하면서 힘이 작용했으니까 속도는 계속 증가하고 있죠. 증가하고 있다는 특징. 그러면 위치는 계속 줄어드니까 2분의 1 k x2의 제곱, 전보다 potential 에너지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얘는 이제 변위가 얼마예요? 이 4번 위치에서는 변위가 0일 때 속력은 어떻게 된다? 이제 최대가 된다. 이 지점에서 최대. 최대가 되고 얘 역학적 에너지를 한번 따져보면 역시 운동 에너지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인데 얘는 이제 평형점이 없죠. 즉 변형된 길이가 없죠. 평형점에서. 그래서 탄성력이 작용할 가능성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얼마? 0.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역학적 에너지의 값은 운동 에너지만 있으니까 2분의 1, 2분의 1 mv의 제곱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얘가 갖고 있는 이제 자, 역학적 에너지는 요거죠. 얘가 갖고 있는 역학적 에너지는 자, 요거죠. 얘는 3번 위치, 자, 4번 위치, 요 값이 역학적 에너지가 뭐한다? 보존된다. 다 같다. 자, 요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식을 이제 쓴 거예요. 뭐 여기다가 이제 직접 한번 써봤는데 이렇게 써보고 이렇게 써봤는데 특정한 지점에서의 우리가 뭐 변형된 길이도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물체가 위치한 거리라든가 변형된 길이, 용수철이 변형된 길이, 그다음에 특정한 지점에서의 속도가 뭐겠냐, 이제 뭐 평형점에서 속도가 어떻게 되겠냐, 아니면 이제 최대로 늘어난 지점에서의 길이가 얼마냐, 속도는 뭐 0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 들어가는 뭐 V1, X1, V2, X2, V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얼마든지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결론은 탄성력만 받아 운동하는 역학적 에너지도 뭐한다? 마찰 무시하고 이러는 경우에는 역학적 에너지는 뭐한다? 보존된다. 자, 얘가 지금 이렇게 최대점으로 늘어나고 난 다음에 얘가 점점 점점 가면서 속도가 가장 빨라지고 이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다음에는 얘가 일할 능력이 있죠. 그러니까 용수철, 즉 용수철에 대한 탄성력을 대비해서 여기에 힘을 가할 수 있어요. 이 물체는 일할 능력이 있어요. 일할 능력인 운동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운동에너지는 일할 능력이니까. 그래서 이 용수철에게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일을 할 수 있어요. 압축돼요. 압축돼. 압축돼. 압축되면 또 탄성력이 작용하여 이 물체를 또 밀어낼 잠재 능력을 갖게 돼요. 포텐셜 에너지. 그걸로 인해서 또 밀어내고 늘어나고 줄어들고 압축되고 이걸 반복하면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규칙적인 운동을 하게 되겠죠. 이런 운동에도 이제 규칙적인 운동을 설명하고 이런 뭐 얘가 움직이는 동안의 변이는 또 얘가 움직이는데 속도는 시간에 따른 속도는 시간에 따른 변이는 시간에 따른 가속도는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어떤 삼각함수의 과정 속에서 이제 규칙적으로 움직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또 나중에 이제 고학년 올라가서 뭐 3학년 때나 물리 2나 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얘 이제 숙제를 또 하나 내주겠어요. 우리가 뭐 여기서 이제 그만둬도 되는데 뭐 여기까지 딱 하면 돼요. 하면 또 되는데 요거를 좀 더 심화적으로 여러분들 시간에 따라 변이, 이 x가 어떻게 될까? 또 시간에 따라 속도가 어떻게 될까? 시간에 따라 가속도가 어떻게 될까?
요 과정의 이 수의 관계, 요 세 개의 수의 관계가 뭐 힌트를 주자면 힌트는 이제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수학적인 규칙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찾아서 조사해 가지고 뭐 여러분들 보고서 형태로 이제 제출하셔도 선생님이 한번 참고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심화 탐구 능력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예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제. 자, 마찰과 공기 저항을 무시할 수 있는 수평면의 용수철 상수. 용수철 상수는 여러분 여기 뭐 K 이렇게 두면 되겠죠? 자, 가벼운 용수철에 질량 1kg인 물체를 추를 매달고 매달고 용수철을 20cm만큼 늘어나게 한 후 추를 가만히 놓았다. 용수철 길이가 평형 상태로 되었을 때 추의 속력, 평형 상태, 용수철의 길이가 평형 상태일 때 속력은 이라고 이제 질문을 했어요. 자, 뭐 이 문제는 우리가 20 여기 뭐 해설을 보고 설명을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용수철이 20cm만큼 늘어났을 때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자, 여러분 여기 20cm 같은 경우는 뭘로 고쳐라? 기본 단위 미터로 고치면 0.2m죠. 0.2m. 0.2m. 그래서 0.2의 제곱 2분의 1 kx 제곱, 포텐셜 에너지는 자 2분의 1 kx 제곱에 지금 대입한 거예요. 그래서 2줄 나왔고 이게 모두 이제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겠죠. 운동 에너지식은 2분의 1 mv 제곱. 여기에다가 2분의 1 질량 1kg v 제곱 하면 속도가 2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제 50페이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는 운동, 보존되지 않는 운동들은 어떤 운동들인가? 이게 사실은 실제 자연에 가까운 운동이겠죠. 즉 마찰, 뭐 많이 일어납니다. 공기 저항, 뭐 안 받을 수 없죠. 우리가 공기 안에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럴 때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뭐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일상적인 실험을 직접 통해서 실험을 관찰하고 얘가 왜 이렇게 됐을까 이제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마찰면에 따라 용수철 진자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를 비교해보자. 자, 요 실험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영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